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하이퍼리뷰 프리미엄 정시 컨설팅 세 번째 시간으로 기회구간 찾기 약학과에 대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구간이라는 것은 뭐냐면 원서 지원에 있어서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이라는 얘기죠. 다시 말하면 상향 지원을 통해서 추가 합격을 노릴 수 있는 구간을 찾아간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고, 우리가 모든 분들이 정시 원서를 쓰시게 되어질 때는 반드시 안정 지원이 있으면 상향 지원이 있는 거죠. 특히 수시와 다르게 정시 지원은 거의 모든 분들이 상향 지원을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표준 점수, 동일한 성적이라 하더라도 결국 점수에 따라서 대학과 학과가 크게 바뀌기 때문에 약간의 점수 이동만으로 하더라도 대학이나 학과가 크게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상향 지원을 필수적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한 수시는 일반적으로는 학생과 학생 간의 경쟁이기도 하지만 대학에서 직접 학생을 뽑기 때문에 사실상 지나친 상향 지원이 불가능해요. 하지만 정시는 대학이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과 학생, 지원자와 지원자 간의 경쟁, 그것도 실제 점수의 경쟁이 아니라 순위 경쟁이기 때문에 결국은 자신의 성적대보다 높은 성적대의 추가 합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데나 원서를 쓴다고 해서 추가 합격이 발생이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구간을 이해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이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시 원서를 쓰기 위해서 먼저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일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성적에 대한 분석이죠. 국어나 수학이나 영어나 탐구나 이 반영 비율이 어느 대학에 적절한지, 또 내 백분위나 표준점수, 환산점수에서 적절한 대학이 어딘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어려운 부분이 아니다. 그거는 틀림없이 많은 통계나 자료들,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 본인의 성적대에서 지원 가능한 대학은 쉽게 찾아낼 수 있는데, 가장 관건은 뭐냐면 어떻게 상향 지원할 것이냐, 어떻게 추가 합격을 노릴 것이냐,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그 부분을 알기 위해서 구간에 대한 부분, 기회 구간을 찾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자, 지금은 이제 수능 성적이 발표가 되어지기 이전이기 때문에 수능 성적이 발표되고 나면 발표되어진 성적을 토대로 해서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일단 수능 성적 발표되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전반적으로 어디가 기회 구간이 되어질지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하는 작업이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야만 가나 다군에서 또는 상향과 하향에서 어떻게 구조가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설명을 드렸었던 부분이 의예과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의예과에 대해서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었던 내용을 간단히 보면, 음, 자, 지난번에 의예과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의예과는 올해 입시는 대부분 상위 영 점 팔 퍼센트 이상의 구간에 되어지는 구간이 의예과 구간인데, 의예과는 사실은 입시의 변화가 없다 하더라도 상위 영 점 팔 퍼센트 이상의 구간으로 넘어가게 되어지면 원서 지원이 매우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A기관, B기관, C기관에서 예상하는 합격 점수가 다 다르고 또 마지막까지 학생들의 원서 지원의 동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많은 준비 작업과 통계와 컨설팅을 진행했지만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원서를 쓰게 되었을 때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과연 어느 쪽의 통계를 믿고 원서를 써야 될지, 또 과연 학생들이 어디로 원서 지원이 몰릴지, 결국은 원서 지원이 매우 어려운 구간이 상위 구간 영 점 팔 퍼센트 이상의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거기에다 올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군에서 나군으로, 나군에서 다군으로 군이동이 발생이 되어지고, 또 그러면서 수시에서 정시로 이월되어지는 인원과 또 정시 선발 인원이 늘면서 정시의 모집 인원이 늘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의 데이터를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적용하여 활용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특히 의예과 같은 경우는 입시가 매우 혼란스럽고 불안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상위 영 점 팔 퍼센트 이상의 구간으로 넘어가게 되어지면 통계 데이터의 싸움이 아니라 결국 심리 싸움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의예과에서는 어찌 보면은 불안한 심리를 이용해서 나름대로 기회 구간을 찾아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입시의 변화는 어찌 보면 새로운 기회 창출이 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꼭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의예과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자, 아, 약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약대는 아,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사실 올해 약대가 칠백팔십삼 명이 정시 모집이 이루어지게 되어짐에 따라서 자연계에 미치는 영향력이 엄청나게 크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대의 구간이 어, 표준 점수를 하면은 사백십 점대부터 시작해서 삼백구십구나 삼백구십팔 점대 구간, 누적 비율로 보게 되면 영 점 삼육 퍼센트에서 영 점 일 점 이 퍼센트, 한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이 퍼센트 정도의 구간이 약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서 얘기하는, 어, 표준 점수라고 하는 거는 국어, 영어, 수학, 그 다음에 과탐 두 개 과목에 대한 합이죠. 그러니까 수능 성적표에 나와 있는 합인데 이 표준 점수가 백 퍼센트 모든 성적의 의미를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대략적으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꼭 약대를 가기 위해서는 표준점수 삼백구십구 점 이상을 맞아야 된다. 이건 아니죠. 삼백구십칠 점이나 삼백구십육 점을 맞아도 약대를 갈 수 있어요. 대략적인 기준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약대를 지원할 수 있는 점수가 삼백구십팔 점에서 사백십 점대의 구간이다 라고 한다면 이 구간에 어떤 대학들이 포진되어져 있냐면 약학과, 그 다음에 수의학과, 한의학과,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에 한양대나 성균관대, 중앙대의 상위학과도 여기에 연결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약대가 올해 들어옴에 따라서 이 해당되어지는 모든 대학들과 연관성이 매우 크고 이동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결국 약대의 올해 선발로 인해서 한의대나 수의대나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까지 모든 입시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대학들의 원서를 쓰시는 분들도 약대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약대의 원서를 쓰시는 분들도 이런 영향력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자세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대를 지금 보시면 가나 다군으로 하나의 표에서 볼 수 있도록 정리해 봤습니다. 먼저 보시면 가군에서 약대 선발하는 인원이 삼백십육 명입니다. 그쵸? 약대는 선발 인원이 가장 많은 비율은 나군이 가장 많아요. 나군에서 삼백삼십삼 명을 가장 많이 뽑고, 그런데 모집 단위는 가군이 가장 길죠. 그러니까 모집 단위가 길수록 학생들의 원서 지원이 세분화되어지고 분산되어지기 때문에 결국 그 안에서 틈과 기회가 발생이 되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므로 내가 만약에 상향을 노리신다라고 한다면 가군 쪽의 기회가 더 많을 가능성이 높겠죠. 당연히 모집 단위가 짧은 다군보다는 모집 단위가 가장 긴 가군, 그쵸? 가군에 조금 더 기회가 있다고 볼 수 있고, 모집 인원이 가장 많은 구간은 나군이 삼백삼십삼 명이기 때문에 가장 많습니다. 다군은 육십 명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은 다군 쪽으로는 학생들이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결국은 내가 약대를 가려고 한다면 다군에서 약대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가군과 나군 중에서 약대 선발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가군은 지금 보시면은 삼백십사 명을 선발하게 되어지는데, 연세대학교에서 열두 명을 뽑아서 표준점수 사백십일 점, 성균관대 삼십 명 모집에 사백십 점 정도로 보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목표대학교가, 목포대가 열다섯 명을 선발하면서 삼백구십구 점이기 때문에 점수 구간이 삼백구십구 점에서 사백십일 점, 점수 구간이 매우 넓어요. 이게 아주 되게 특징적인 부분이다. 우리가 종전에는 약대가 들어오기 이전에 있었던 구간은 아시는 것처럼 수의예과나 한의대가 있었어요. 하지만 수의대나 한의대 같은 경우는 모집 인원이 적기 때문에 사실 지원폭이 매우 좁아요. 폭 자체가. 그런데 약대가 들어왔는데 약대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의예과에서부터 시작해서 연세대학교까지 점수폭이 벌어지고 있는데 삼백구십구 점에서 사백십이 점 정도로 보게 되어지면 사백십이 점 상위 누적 비율 영 점 구오 퍼센트 정도가 의예과의 하한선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치의학과는 사백칠 점의 상위 누적 비율 일 점 삼 퍼센트, 그 다음에 한의예과가 사백사 점에 일 점 팔 퍼센트, 수의예과가 사백삼 점에 이 점 일 퍼센트, 서울대가 보통 사백이 점, 상위 누적 비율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서울대는 보통 표준 점수가 사백일 점에서 사백십오 점까지 점수폭이 크게 벌어집니다. 연세대나 고려대 같은 경우가 보통 표준 점수 삼백구십팔 점에서 사백육 점 정도의 구간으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이해할 점은 뭐냐면 약대 선발 칠백팔십삼 명은 결국은 치의예과부터 시작해서 한의예과, 수의예과, 서울대, 연세대까지를 다 포괄하고 있다. 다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올해 아시는 것처럼 수시 전형에서 약대에 대한 경쟁률이 무지 높았죠. 올해 처음 약대를 선발한 영향도 있긴 하지만 평균 경쟁률이 대부분 삼십 대 일 정도의 경쟁률, 높은 구간에서는 육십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 몰렸기 때문에 정시에서도 약대에 대한 선호도, 경쟁률이 매우 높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약대 선발이 의예과보다 약대의 경쟁률이 무지 높다고 하더라도 실제 약대에 지원한 학생들이 의예과나 치의예과에 지원한 학생들보다는 성적적인 면에서는 낮을 가능성이 높고, 특히 약대의 대부분이 포진되어져 있는 지점이 바로 어디에 해당되냐면 삼백구십팔 점에서 시작해가지고 사백육 점대의 구간, 다시 말하면 일 점 사 퍼센트 이내의 구간에 약대들이 대부분 다 몰려있어요. 이 구간 자체에 몰려져 있고, 이 구간에 속해져 계신 분들, 다시 말하면 사백 점부터 시작해서 사백칠 점까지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고득점은 맞지만, 고득점은 맞지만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모든 과목을 완벽하게 성적을 본 경우가 아니라 부분적으로 수학을 잘 보거나 국어를 잘 보거나 또는 영어를 잘 보거나 탐구 하나만 잘 보거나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성적을 잘 본 것이 아니라 못 보고 잘 본 과목이 교차하거나 성적적인 부분에서 다시 아쉬운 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이 성적대에 포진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약대의 경쟁률이 높다, 약대의 선호도가 높다 라고 해서 약대에 지원한 학생들이 치의예과나 수의예과에 지원한 학생들보다, 치의예과나 의예과에 지원한 학생들보다 성적의 강점이 크다, 이렇게 보실 수는 없고, 올해는 더군다나 처음이기 때문에 약대를 과연 어느 정도 성적으로 볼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입시기관들이 여러 가지 예상들을 내놓고 있긴 하지만 쉽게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어려워요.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약대의 점수를 지금 볼 때는 의예과에 미치기는 어려운 성적으로 볼 수 있고, 치의과도 대부분의 대학에서는 미치지 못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치의과의 제일 하한선이 사백칠 점 정도에서 일 점 삼 퍼센트의 사 점, 사, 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상위 누적 비율로 보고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볼 때는 연세대나 성균관대의 약대의 점수가 표준 점수가 사백십일 점이나 사백십 점, 또는 중앙대가 사백십 점, 또는 서울대학교가 사백십칠 점 정도로 보고 이 정도의 성적대라고 한다면 의대나 치대의 연결 가능성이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어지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실제 약대의 상위 대학의 점수는 일반적인 입시기관의 예상보다 낮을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하위 구간은 일반적인 입시기관의 예상보다 높을 가능성이 높아요. 약대의 상위 구간에서 치대나 의대 쪽으로 빠져나갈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약대 구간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치대나 의대 쪽으로의 이동 가능성은 사실상 높지 않다. 그러므로 상위 대학의 학과의 점수는 입시기관의 예상보다 실제 점수가 낮아질 가능성 크다고 보고요. 두 번째는 좌우 군이동의 가능성이 매우 활발할 가능성이 높아요. 좌우 군이동이 가능한 지점이 바로 이 지점이죠. 사백육 점대부터 시작해서 사백이 점대의 구간. 다시 말하면 이 별표가 쳐져 있는 이 지점이 좌우 군이동의 가능성이 매우 크죠. 이 지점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일단은 약대의 합격 가능성이 높으신 분들이고, 그럼 이 안에서 약대를 선택할 거란 말이에요. 약대에서 약대로 이동할 가능성이 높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좌우 군이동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면 안정화되어지고 안정화되어지면서 결국 활발하게 좌우 군이동이 발생이 되어질 수 있는 지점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하위 구간은 지원자가 매우 크게 몰릴 가능성이 높은데, 하위 구간이 바로 어디에 해당이 되어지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의 점수가 삼백구십팔 점에서 사백육 점 정도의 구간으로 보게 되어지면 이 정도의 폭에 해당이 되어지는 구간이죠. 그러면 가군에서 하위 구간에 해당이 되어지면 목포, 경성, 강원, 그 다음에 경상대, 조선대, 충북대 정도의 하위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나군에서 하위 구간은 우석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실상 대구가톨릭대학교, 부산대까지 폭이 매우 넓어요. 그쵸? 그런데 가장 우리가 유념해야 될 부분들은 바로 어디냐면 나군으로 학생들이 몰릴 가능성이 매우 크다. 왜 그러냐면 나군은 가군에 연세대나 고려대가 있어요. 그쵸? 연세대나 고려대가 있고, 연세대, 고려대뿐만 아니라 한양대학교나 성균관대학교 분할 모집을 하는 경우에 가군에 포진이 되어져 있고, 가군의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우석대부터 시작해서 차의과대나 부산대까지의 범위에 다 포함이 되죠.
우석대가 삼백구십팔 점, 부산대학교가 사백사 점이라고 하면 연세대 고려대의 점수 구간이 삼백구십팔 점에서 사백육 점이기 때문에 결국 많은 학생들이 나군 쪽으로 집중될 가능성이 크다. 다시 말하면 가군 쪽에서 연세대나 고려대, 성균관대나 한양대의 원서를 쓰신 분들이 결과적으로 나군 쪽으로 이동하는데 결국 여기에서 이만큼 정도의 구간은 연세대 고려대 구간과 겹쳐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거죠. 대부분 학생들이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결국은 가군 쪽으로 많은 학생들이 몰릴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고, 나군 쪽으로. 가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연세대 고려대가 가군에서 있기 때문에, 가군에 있기 때문에 가군에서 진입할 수 있는 경우는 서울대에서 약대 가군으로 이동하는 경우인데, 서울대에서 이동하거나 그렇지 않은 경우는 한의예과에서 이동하는 방법이에요. 한의예과의 점수가 약 사백사 점 정도, 사백오, 사백육 점 정도로 보게 되어지면 바로 요 정도의 구간에 해당이 되어진다고 볼 수 있고, 한의대는 가군에서 칠 개교에서 백삼십이 명 정도를 한의예과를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한의예과를 나군에서 원서를 쓰신 분들이 가군에서 약대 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하지만 수의대는 나군에서 뽑는 대학이 별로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수의대에서 이동하려고 하면 수의대는 가군에서 대부분 뽑기 때문에 수의대에서 나군으로 이동하는 경우고, 가군의 약대를 쓰는 경우는 서울대에서 쓰시거나 아니면 어디에서 넘어가냐면 한의예과에서 넘어가는 경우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가군이 나군보다는, 가군이 나군보다는 경쟁률이 다소 낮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만약에 상향 지원을 하려고 한다 라고 한다면 가장 위험한 구간이 제가 볼 때는 나군의 하위 구간이 가장 어려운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원서를 쓸 때 내 성적대에서 가까운 지점을 바라보죠. 내 성적대에서. 자, 지금 보시면 내 성적이 만약에 삼백구십칠 점이라고 예상을 한다. 그러면 삼백구십칠 점인 성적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만약에 원서를 쓴다면 어디에 쓰겠습니까? 삼백구십칠 점인 학생이 원서를 쓴다면 삼백구십팔 점인 학과의 원서를 쓰거나 아니면 삼백구십구 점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원서를 쓰겠죠. 그런데 모든 모집 단위의 하위 구간은 많은 학생들이 원서지는 몰리는 구간이에요. 몰리는 구간. 왜 몰려요? 당연히 여기에 원서를 쓰게 되어지면 연세대, 고려대 일반과에서 약대로 넘어가는 경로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달라붙죠. 그렇기 때문에 경쟁률이 몰리고 경쟁률이 몰리면 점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사실상 모든 모집 단위의 하위 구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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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면 이 하위 구간이 실질적으로 경쟁률이 제일 높고 점수가 어디보다 높냐면 그 중간 지점보다 점수대가 더 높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약대에서 우리가 주의할 구간은 제가 생각할 때는 나군의 하위 구간이 가장 위험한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우리가 추가 합격을 노린다. 그럼 어디를 노리시는 게 제일 좋냐면 첫 번째는 가군에서 하위 구간, 충북대, 조선대, 경상대가 아니라 중간 지점이에요. 중간 지점. 중간 지점이라고 하면 동국대나 단국대, 천안, 덕성여대, 경북대, 인제대 정도의 구간, 이 구간이 실질적으로 추합이 발생이 되어질 가능성이 높고 높다. 왜냐하면 이 구간은 벌써 하위 구간에서 학생들이 원서를 쓰기에는 너무 높아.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기에는 진입장벽이 크고, 그 다음에 이 정도의 원서를 쓰신 분들은 대부분 다 나군 쪽에서 대학을 선택하면서 좌우 분리동이 발생이 되고 추합률이 발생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허수들을 떨구면서 충원율을 높여갈 수 있는 구간, 합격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별표가 쳐져 있는 이 구간이 결과적으로 약대에서는 추가 합격을 노릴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일반적으로 추가 합격을 노릴 때 모집 단위의 상위 구간을 치는 경우들이 많죠. 결국은 내가 상향을 노린다, 추가 합격을 노린다고 한다면 허수들을 제거해야 돼요. 허수. 나를 포함하여 내 바로 앞에 있는 분들, 그리고 그 분들이 실제 추가 합격을 노리고 원서를 쓰시는 분, 상향을 노리시는 분들, 그분들을 제거해야 되거든요. 그럼 그분들을 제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분들이 따라올 수 없는 지점까지 올라가야 돼요. 그죠? 아, 어떻게 이 성적에서 거기를 가? 말도 안 돼. 거기 너무 높지 않아? 이런 지점 있죠. 바로 그러면 이게 바로 제일 윗지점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상향 지점인데 이 지점이 어려운 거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약대의 상위 구간이 결국은 의대나 치대로 이동 가능성이 높다면 허수들을 제거하면서 추합을 노려볼 수 있어요. 근데 실제 약대의 상위 구간이 의대나 치대로 이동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시기관에서 예상하는 것보다 실제 약대의 상위 구간은 점수가 낮을 거고, 하지만 하위 구간은 경쟁률이 엄청 몰려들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대 원서 쓰실 때 내가 수능 성적을 쫙 검토해보고 인터넷으로 쳐가지고 여기저기 사이트에서 정보 검색해보고 난 다음에 어느 구간이 되겠다라고 했는데 그 지점이 만약에 아, 학생의 성적으로는 전북대학교 약대 사백일 점 이 정도가 적정할 것 같아 라고 판단하면 이 판단이 제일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자, 약대를 전북대를 갈 수 있는 정도의 성적이라고 만약에 판단이 되어진다. 문제는 뭐냐면 이 전북대학교가 나군의 약대의 하위 구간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하위 구간은 많은 학생들이 몰리는 지점이고, 몰리는 지점은 반드시 점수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입시기관의 예측이 어긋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모든 원서 지원에서 가장 어려운 지점은 모집 단위 내의 하위 구간이다. 그럼 이럴 때 과연 어디에 원서를 쓸 것이냐, 이 부분을 우리가 고민하실 필요가 반드시 있는 거죠. 모든 대학의 모집 단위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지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경쟁률을 보면 높았다 낮았다를 반복하는 구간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항상 여기가 A 구간이고 여기가 B 구간이고 C 구간이면 결국 이 C 구간이 여기거든요. C, B, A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항상 경쟁률이 높은 구간은 결국은 제일 하위 구간이거든요. 아래에서 학생들이 들어오는 구간과 나가오는 구간을 보면 결국은 대학이 바뀌는 상향 구간이 경쟁률이 높아지는 이 구간인데, 이 구간은 경쟁률이 높지만 충원율은 낮아요. 그리고 실제 경쟁률이 높아지면서 입시기관에서 예상했었던 것보다 점수대가 더 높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얘기죠. 그러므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지원할 수 있는 지점이 이 정도라고 판단이 되어지면 실제 여기다가 원서를 써가지고 붙기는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워요. 왜냐하면 여기는 과밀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특히 약대는 우리가 수시의 원서 지원의 결과를 보셔서 아시다시피 약대에 대한 어떤 그 열망, 그쵸? 약대 합격에 대한 목표의식이 아주 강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적극적인 원서 지원이 몰릴 가능성이 되게 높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지면 더군다나 올해가 약대가 처음이기 때문에 예상치 않은 입시의 결과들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므로 올해 약대 원서 지원의 핵심은 뭐냐면 학생들이 과밀될 수 있는 지점을 피하셔야 돼요. 무조건 과밀될 수 있는 지점을. 학생들이 과밀되어지고 지원자가 몰리면 예상치 않은 결과가 반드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그 중간 지점 정도가 되어지는 가군에서는 동국대, 단대천안, 덕성여대, 경북대, 인제대 정도, 이 정도. 그 다음에 나군에서는 대구 카톨릭, 부산대, 차의과대, 고려대, 충남대, 한양대, 에리카 정도의 이 범위에서 합격 가능성을 노리시는 게 적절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어, 하이퍼리뷰 프리미엄 정시 컨설팅으로 어, 기회 구간 찾기, 약대에 대해서 선발, 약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거기서부터 대학을 좀 낮춰가지고 서울대학교에 내에서 기회 구간을 찾기, 또 인문계 최상위 학생들이 기회 구간을 어떻게 찾을 것인지, 또는 연세대 고려대에서는 과연 어디가 기회구간이 될지, 서강대, 성균관대, 중앙대는 어떤 기회구간이 발생이 되어질지를 하나씩 하나씩 선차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상향 지원하고 싶어, 추가 합격하고 싶어, 좀 더 높은 대학 가고 싶어 라고 하면 뭘 알아야 되냐면 내 성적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어떤 심리적인 상태와 어떤 원서 지원의 흐름을 가져가는지, 그리고 이런 구간 내의 변화가 어떻게 발생이 되어질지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 이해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우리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